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어과 16학번 이현승이라고 하고요. 그 캡스톤디자인 발표 이 주제가 나를 소개하는 거기 때문에 한글로는 나, 영어로 Who am I, 저희 중국어과니까 我是谁라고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일단 목차를 좀 많이 설정을 해봤는데 사실 이 제 앞서 발표한 도화부 거를 보고 나니까 좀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저는 제가 생각했던 그거에 맞춰서 그 길에 맞춰서 한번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살펴보기 위해서 일단 이거는 어떤 인물을 닮고 싶은가. 일론 머스크 사진을 갖고 와봤어요. 근데 솔직히 일론 머스크가 아직 존경받을 만한 인물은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이 사람이 어딜 보고 있느냐. 이 사람은 자기의 머릿속에 구상한 이 사업 그 큰 틀을 가지고 몇십 년을 설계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음,
하고 있는 것 중에 일환이 테슬라 전기 자동차가 가장 유명하고, 그리고 이제 아마 10년 뒤에는 뭐 스페이스X가 엄청나게 큰 회사가 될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 사람은 내가 하고 싶다고 했던 거를 이제 어렸을 때 이 사람이 반지의 제왕 영화를 보고서 그 우주 프로젝트를 기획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 그 막연한 꿈을 가지고 지금까지 이 사람이 지금 늙었는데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약간 멋있다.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그런 생각을 가졌을까. 그런 부분을 담고 싶다. 이 줄기로 시작을 해서 PPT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제 취미 할 줄 아는 거, 뭐 특기라고 하기엔 좀 뭐하고, 이제 게임을 취미라고 말할 수 있는 시기가 왔어요. 제가 봤을 때는 옛날에는 게임을 좋아한다고 하면은 선생님한테 무조건 욕먹었어요. 너는 게임밖에 안 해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냐. 근데 지금 중국에서는 실제로 프로게이머들이 연봉을 100억씩 수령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하면은 게임도 이제 취미가 되지 않을 거라는 얘기는 없죠. 그래서 저는 취미로 게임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게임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초등학교 때 아마 2010년쯤 사진일 것 같은데 관악구를 했었거든요. 초등학교, 중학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금관악기는 다 할 줄 알아요.
음.
그래서 제가 할 줄 아는 거에 넣어봤고요.
음. 금관악기 중에서 뭐뭐뭐 소개 좀 해줘요.
플루트, 트럼펫 다 할 줄 알아요.
트럼펫.
그 키가 다 똑같아서.
그렇구나.
네. 그리고 제가 가장 사람들하고 대화를 할 때 아, 내가 이것만큼은 좀 자신 있게 <laughs> 말할 수 있다. 이 축구 보는 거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네이버 그 스포츠란 들어가서 해외 축구 들어가서 뉴스 최신 뉴스 다 보는 게 제 아침 하루 시작이거든요.
어, 하는 건 안 좋아하니?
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못해요.
<laughs> 어,
재능은 없는 것 같은데 보는 거는 뭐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저는 진짜 막 친구들끼리 펍 같은 데 가가지고 축구 보고 술 마시면서 얘기하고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어허. 나중에 유튜브 같은 걸 여기서 축구 해설하는 쪽으로 가도 좋을 것 같다. 워낙 그렇게 능력이 있으니까.
말빨은 좀 떨어집니다. 근데.
아니야, 이미 잘하고 있어. 얼굴 대고.
네, 다음으로 해보겠습니다. 제 <laughs> 학업 과정을 한번 적어봤는데 학업 과정은 솔직히 아무도 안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빨리 넘어갈게요. 송곡초등학교 나왔고요. 대전 굴포중학교 중구에 있는 거 나왔고요. 그리고 대성고등학교 나왔고, 그리고 여기서 재수를 했어요. 혼자 했어요. 독학재수. 그리고 한밭대학교 왔고 군대를 갔다 왔죠. 그리고 군대 끝나고 유학을 갔다 왔어요. 6개월 동안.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돌아왔어요. 그리고 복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인간관계는 무엇일까? 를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사실 이 PPT가 잘 만들면서도 좀 순서가 좀 어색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를 어차피 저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시간이니까 인간관계를 먼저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에요. 왜냐면 제가 이걸 재수할 때 느꼈어요. 진짜 하루 종일 말을 사람들하고 안 한 상태로 한 6개월 있으면은 사람이 미쳐요, 진짜. 그래서 저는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통을 해야 돼요, 무조건. 학창 시절 때는 최대한 많은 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저는 학교도 일부러 옮겨 다녔어요, 지역구를. 왜냐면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알고 싶어서. 그리고 재수했을 때 이걸 느꼈죠.
음,
정말 말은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유학 갔을 때 조금 이 유교적인 생각이 깨졌다고 해야 되나? 저희 나라에선 나이를 엄청 따져요. 근데 제가 유학 가서 만났던 친구들은 아직도 나이를 몰라요. 제가 아마 몇 살 더 어릴 수도 있고 몇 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걔네들끼리 친구는 맞아요. 프렌드라고 하고 다니는 애들이고. 지금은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약간 나랑 말이 잘 통하는 사람, 최대한 많은 친구를 만들고 싶었지만 지금 와서 봤을 때 나랑 좀 안 맞으면은 이 사람하고는 굳이 제가 노력할 필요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나는 나 있는 대로 맞춰줄 필요도 없고 돌아서 갈 필요도 없고, 그게 지금 제가 생각하는 인간관계입니다.
음.
가치관, 이 PPT에 포함된 텍스트가 가장 많아요. 일단 이거는 백과사전 그대로 따온 겁니다. 가치관이 제가 봤을 때는 제 생각엔 김진봉 교수님한테 선생님의 가치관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교수님도 딱 나오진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음. 나야 뭐 있지. 근데 그걸 여기서 지금 얘기해 줄 필요는 없으니까 그런 거고.
네. 그래서
근데 가치관은 뭐야?
가치관,
그러니까 너의 가치관이 뭐냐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너가 생각하는 가치관이라고 하는 개념은 이거다라고 하는 걸 짧게 한 단어로 얘기하면 뭐야?
살아가는 방식이 맞는 것 같습니다.
좋아. 어, 그럼 넘어가면 되지 뭐.
이런 거를
살아가는 방식이라고 했으니까. 그 얘기 뭐하러 들어? 그럼 뭐 네이버에 다 나오는 거 뭐. 넘어가, 그럼. 어.
가치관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왜냐면 살아가는 방식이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리고 이 가치관을 평가하는 테스트로 MBTI, 뭐 사주 성향 테스트 뭐 이런 거 인터넷에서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 안 믿습니다. 그래서 그냥 안 했어요. X 딱 표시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 가치관 형성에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친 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아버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뭐 다 그런 건 아니시지만 저한테는 그랬어요.
음.
일단 제일 고마웠던 게 뭐 맛있는 거 사주고 뭐 좋은 옷 사주고 이런 건 하나도 없었는데 여행을 많이 다녀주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같이 다닌 거야? 아버님 혼자 다니신 거야?
가족여행을 분기마다 갔었으니까
어, 어디 어디 다니는지 한번 쭉 읊어봐.
아프리카하고 유럽 빼고는 다 가봤어요.
그러니까 쭉 나라별로. 음,
미국, 캐나다, <laughs>
계속. 어, 또, 음,
중국, 아, 근데 이 아시아 지역은 되게 많이 갔다 와가지고
어허. 두 번 간 것도 그냥 이름만 얘기해.
일본, 필리핀, 인도네시아, 태국 더 이상 기억이 안 나네요.
음, 어, 그래.
그리고 되게 옛날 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화가 많으신데 항상 뭐 이게 말 속에 아 너를 위해서 이런 거다라는 뭔가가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또 존경스러울 만한 거는 자신의 이 능력으로 지금 이 자리를 구축을 하셨고, 그리고 지금도 약간 뒤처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뭐 핸드폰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모르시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물어보지도 않아요. 그냥 인터넷 찾아봐요. <laughs> 인터넷 찾아보시면서 계속 공부를 하시고 그 새로 나온 또 전자기기에 대해서는 저보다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음,
아버지가 저한테 해줬던 말이 있어요. 제가 진짜 공부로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때 네가 공부할 계획을 100%를 세우지 않냐. 근데 모든 사람이 100%를 하면은 그 사람은 무조건 성공한다.
음,
근데 성공하는 사람은 적어요. 성공이라고 하는 사람은 적어요. 그래서 네가 100% 중에 20%만 하루 계획 중에 5분의 1만 해도 너는 한 거다. 이게 꾸준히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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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면은 나중에 결과가 나온다고 해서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진짜 편해졌어요.
음.
이 학습에 대한 부담도 엄청 적고. 근데 그러면서 또 하긴 하니까 능률은 는 거죠.
0%를 하는 것보다 20%를 하는 게 낫다.
음. 아버님 지금 현업 갖고 일을 하고 계셔?
그리고 네.
음. 은퇴는 아직 안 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제가 훈련소 때 받은 편지에 있었던 내용인데, 뜬금없이 훈련소 편지 내용에 현성아 너는 어른이 뭐라고 생각하니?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말씀하신 게 이때쯤에 어쩌다 어른이라는 방송 프로그램이 있었대요.
음.
그래서 어른이 된다는 게 차를 운전을 잘하고 집 계약하는 거 혼자 할 수 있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살다가 보면은 누군가 나를 어른이라고 불러준다. 그래서 이거에서도 좀 뭔가 마음이 편안해졌죠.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 가치관이라는 게 아, 이게 좀 다 의미가 있구나. 그래서 좀 철학적인 <laughs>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런 편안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영향을 많이 끼쳤다고 제가 생각했어요. 그리고 저의 전환점, 이거는 게임입니다. 옛날에 저 중학교 2학년 때는 엄청난 인기를 구가했던 bomberman 파이터라는 게임인데, 약간 저는 이거를 통해서 지금 설명할 거는 이거를 통해서 제가 아, 나도 하려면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걸 넣어봤어요.
음.
제가 이 게임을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인가 했는데 이때는 최고 레벨이 60레벨인가까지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거를 70레벨로 늘리면서 중학교 2학년 때 70레벨로 늘리면서 이벤트를 했어요. 기간 내에 최고 레벨까지 찍으면은 선물을 주겠다.